자, 이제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연세대와 성균관대, 성균관대와 연세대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응원전도 준결승 두 번째 경기인 만큼 만만치가 않습니다. 먼저 연세대학교 응원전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난주에 뵙고 또 뵙습니다. <laughs> 응원 준비 잘 되셨나요?
네.
자, 그 응원 들어보겠습니다. 준비하실까요? 시작!
아카라카! 아카라카! 아라치! 아라초! 아라칭칭초초초! 랄랄라! 시순바! 연세 선수 라플라! 헤이 연세야!
우승까지 화이팅하세요!
지성과 화합의 수다밀레이 제십일 회 한세실업배 릴레이 대학동문전 연세대와 성균관대 준결승전 제일 국 중반전을 시작합니다. 네, 초반전 많이 진행이 되진 않았는데요. 자, 중반전에서 바통을 이어받은 연세대 선수는 김명일 선수입니다.
예, 경제학과 공사학번, 어, 이, 음, 공사학번이면 이제 우리 나이로 삼십 대 초반인데요.
네. 네, 연세대에 또 새로운 선수 강자가 등장을 했어요. 자, 이에 맞서는 성균관대 안병학 선수는 현재 대학바둑연맹 회장을 맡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낙농학과 칠십육 학번. 자, 중반전에 투입이 될 정도면은
네, 믿고 내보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보통 에이스들이 중반, 중반에 많이 나오거든요.
네.
초반보다는요.
네, 과연 회장님의 실력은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네요. 지금 초반전에서는 어느 한쪽이 이렇게 크게 유리하다라고 할 부분은 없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아직은 팽팽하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이제 보통 프로 대국 해설할 때는 반면 열 집 정도나 뭐 덤에 걸린다 이런, 이런 정도 표현을 쓰면 거의 이제 사망 선고거든요.
<laughs> 아, 네.
근데 대학 동문전은 그거보단 조금 여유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워낙에 해프닝이 많은 기전이기 때문에요. 자, 지금 예상해 주신 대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원래 이런 그림이라면 원래는 이제 치받아야 되는데 지금은 치받았다가는 받아주지 않고
흑은 어떻게, 예, 반발을 어떻게 할까요?
좀 세게 둔다면 이렇게까지도 가능해 보이고요.
아,
그냥 제일 쉽게 이렇게만 두더라도, 예.
돌려치기.
이게 근데 나가면 이을 때 요거는 지금 축이죠.
그쪽은 흑이 축에 걸리겠는데요.
이렇게 나가면 딱 축에 걸리네요.
네, 네.
이게 말을 하네요. 붙여놓은 게.
<laughs> 네.
원래 붙여놓은 게 이제 좀, 아, 어떻게 보면 약간 악수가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예, 지금은 딱 축할 때 괜찮아요.
아, <laughs> 네. 의미심장합니다. 네.
축이 될 때 괜찮네요.
치받을 수도 있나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근데 저는 사실 이런 것도 겁나가지고요, 지금.
음, 아예 잡으러 가는.
원래 이쪽에 벽이 없을 때는 겁날 이유가, 하등에 겁날 이유가 없는데 지금은 이, 예, 겁나서 못 둘 것 같아요.
그렇죠.
저, 제가 백이라면.
네. 네, 역시 그냥 잡았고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지금은 아니에요.
네.
지금 한 칸 뛰어야 되는 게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은 축이 백이 좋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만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돌이 쌓였을 때 나가게 되면은 이거는 덩치가 너무 크잖아요.
네. 아, 축머리 활용을 당할까요? 네. 음, 그만큼 부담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한 칸을 띈다면 두 점 단수 쳐도 이렇게 버리는 거는 별게, 요렇게까지 버리는 건 별게 없거든요.
아, 네.
두 점 잡히는 뭐 한 다섯 집밖에 안 되는 거니까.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잡았기 때문에 축머리를 썼을 때 여기를 나가는 순간에는 이거는 덩치가 큽니다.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
네, 네.
뭐 붙인다거나 할 때 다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군요.
이거는 살짝 꼬였어요, 스텝이.
네.
여기까지는 네, 괜찮고.
활용.
근데 요수는 이렇게 하는 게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아, 이왕 활용을 할 거라면요?
예. 이렇게 돼서 받으면 이제 훨씬 더 득인데 이제 안병, 응?
네. 아, 안병학 선수 끊어가기 위해서 준비 공작을 한 것이군요.
아, 여길 끊었어요. 와, 엄청난 또 완력을 보여주나요?
네, 성균관대학교 안병학 선수 강수를 터뜨렸습니다.
자, 이거는 그래도 괜찮은 맥점. 이것도 족보에 있는 수죠.
네.
지금 이렇게 젖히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단수 쳐서 나가는 흐름을 타겠다라는 뜻이고요.
<laughs> 네.
이쪽을 늘게 되면은 힘차게 머리를 내밀어서 좌변의 흑돌을 압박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흑이 어딘가 받으면 그때 이제 하변에 침투를 해서 삭감을 하겠다라는 뜻이죠.
네. 아, 지금 늘고 같이 늘었고요.
네, 바둑이
급박해지고 있는데요.
참, 예, 그러면서도 참 그 균형이 유지가 잘 되고 있어요.
음.
참 팽팽한 바둑으로 보입니다.
네.
어디로 갈까요? 그냥 좌변이 걱정된다면은 하나 보강을 할 테고, 걱정이 안 된다면은 정말 남자라면 이렇게 한번 지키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laughs> 아, 남자라면.
네, 사나이라면
네.
이렇게 해서 이게 통집이 된다면은 지배 균형은 확실하게 깨지거든요.
그렇죠. 뭐 좌변의 흑대마는 타개에 맡기고.
네, 뭐 구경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 입장에서는 이걸 한번 보고 싶네요.
네. 안병학 선수도 지금 고민을 좀 하는 듯한데요.
어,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저라면 여기를 두겠어요.
아, 남잔가요?
지금이라면. 예.
<laughs> 아, 일단은 응수타진.
그거는, 그건 엄청난 악수예요.
그렇습니까?
예. 뭐 당연히 이쪽으로 있겠는데 여기는 사실 지금 주제에서 벗어난 곳이에요.
아. 음.
예, 그냥 받아줬다고 쳐도 일반적으로는 한 칸 띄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별거 없거든요.
네. 지금은 하변이 어느 정도 흑집으로 형성이 되느냐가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이, 이 바둑의 지금 현재 상황의 포인트는 하변이에요. 하변이 흑이 먼저 두던가 백이 먼저 두던가 제일 중요하고, 이게 지금 워낙 악수기 때문에 여기서 손 빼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둔 김에 계속 둬야 되는데 요, 요걸 노리겠다는 뜻이네요.
네, 모양을 갖췄는데 아, 축머리인가요?
결국은 이 나, 예, 받아라 이거죠.
음, 그러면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아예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악수긴 하지만 충머리 해결해 버리고, 아니, 하변이 워낙 좋은 곳이니까요.
네. 선수를 잡고. 네.
그 흑도 이 모양이 깨진다면은 그냥 집만 놓고 본다면 우, 우, 우하기 좌하기 뭐 한 스무 집에 뭐 한 서른 집?
사실 큰 집이 없어요.
그러면 실리로는 안 되거든요. 아, 그 수도 은근하네요.
그렇죠. 아, 이젠 장문으로 잡겠다.
예, 이젠 나갈 때 축이 아닌 이렇게 장문으로 잡겠다는 뜻이죠.
네. 그러면서 하변에 좀 영향을 주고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예. 아까는 흑이 이렇게 덥석 두더라도 백이 크게 깊숙하게 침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좀 고민이 되는 장면이잖아요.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응원군이 하나 생겼기 때문에 조금은 수월하게 침투할 수가 있겠죠.
어, 얘기가 그렇죠. 네, 김명희 선수도 아주 침착하게 잘 두어나가고 있네요. 일단 저는 대학 동문전을 하면서 가장 그 느끼는 흐뭇한 점 중에 하나가 이 바둑은 이렇게 세대를 떠나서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노소동락이 함께 할 수 있는, 예.
<laughs> 그렇죠. 남녀노소 모두 함께.
남녀노소 노소동락이 같이 할 수 있는 바둑이 참, 제 바둑 도사하는 얘기는 아닌데 참 좋은 취미인 건 확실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이런 스포츠가 별로 없어요.
예, 드물죠.
네.
연세 드신 분들은 이제 뭐 등산도 하다가 뭐 당구도 치다가 뭐 요즘 보면은 이제 선배님들은 그렇게 많이들 즐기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것마저도 못하는 연세가 되면은 바둑이 이제 마지막 최후의 보루거든요.
네. 아. <laughs> 그렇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좀 고민을 하는데요.
이제는 아까랑은 좀 상황이 달라졌기 때문에 만약에 지킨다고 하더라도 좀 덜 지켜야 돼요.
네. 음.
아까처럼 이렇게 큼지막하게 하기에는 너무 예, 허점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지키더라도 좀 덜 지켜야 돼요.
그렇죠.
아,
아, 한 칸으로 지켰어요?
이쪽으로 들어와라.
네.
이거는 뭐 백도 안 들어갈 수가 없네요. 흑이 한 번 더 둬서 지킨다면 이건 집으로 안 되니까 다음에 응수로는 여기나 여기 또는 뭐 이 정도 여기 언저리에서 제, 제 느낌은 딱 요 언저리에서 백이, 백돌이 하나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들어가야 됩니까? 네. 네, 경계선 쪽에서.
예. 너무 또 깊숙하게 들어갔다가는 또 한 방에 또 바둑이 끝날 수도 있으니까. 물론 이제 살면은 백도 뭐 쉽게 이길 수 있겠지만 좀 떨리니까 적정선으로 하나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으로 보입니다.
네. <laughs> 떨리죠. <laughs> 네. 붙여서 들어가는 건 이상합니까? 두 점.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하고 젖히면 또 한 번 더.
네.
음, 이것도 좋은 맥점이죠.
<laughs> 그런가요?
근데 이것도 사실 약간 떨리긴 해요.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쳐버리고 싸울 수가 있습니다.
음, 두 점 버리고. 아, 자, 그래서 유연하게 한 칸으로.
이, 예. 이게 적정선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전체적인 직균형으로 볼 땐 백이 나쁘진 않거든요.
네. 김명일 선수가 감각이 아주 좋네요.
네. 아주 외모만큼 깔끔한 수법이네요.
네. 아, 연세대 송재환 선수도 강자인데 강자가 한 명이 더 투입이 되니까 정말 막강한 팀이 돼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초반에 나왔던, 네, 초장에 나왔던 조용석 선수도 제가 볼 땐 제 몫을 네, 확실하게 했거든요.
네. 그럼요. 네.
물론 이게 약간은 제 눈에는 조금 미흡하게 보였는데 네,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땐 그렇게 크게 이상한 수는 없었으니까요.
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 만큼 성균관대학교 입장에서는 안병학 선수가 더 힘을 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이제 어, 이 돌을 단독으로 공격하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네.
게다가 또 좌변도 약간은 신경 쓰이는 돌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뭘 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좀 멀찌감치 이제 이런 쪽에 돌을 힘을 쌓아놓고
아, 일단 지켰는데요.
첫 느낌으로는 좀 섭섭해 보이긴 한데요. 여기 두 점을 잡아서는 좀 재미없는 거 아닙니까, 바둑이?
음, 계속 밀고 들어오죠?
예. 이게 여기서 더 강하게 둘 수가 없다는 게 이제 좀
끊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예. 근데 끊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끊기 쉽지 않아 보여서요. 그렇다고 이렇게 지키기엔 요거는 좀 그렇게 못, 예, 한 십, 십여 집?
아, 굴복당한 느낌인데요.
뭐 열 몇 집 정도 늘어나는 건데 그렇게 재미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네.
요 정도로는.
음.
조금 더 스케일 크게 좀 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요수로는. 자, 근데 김명일 선수도 이걸 쉽게 못 젖혀요.
자, 네. 혹시 끊어올까 봐.
예, 그렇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뛰면 안전하기는 하죠.
음.
하지만 늘면은 예, 쌍립을 해야 되는데 요 정도 두면은 이건 그래도 꽤 많이 늘어난 거 아닙니까?
집 차이는 납니다.
이 정도라면.
네. 네.
이렇게 되면은 백이 젖혀 이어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마흔여덟 집이나요?
아, 그렇게 나나요?
그러면 여기까지 쉬운 거의 예순 집 모양이거든요.
네.
예순 집이면은 물론 백 집은 아직 안 세봤는데 흑도 해볼 만한 바둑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백이 젖혔을 때 막상 끊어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여길 두면 끊어야죠.
네.
음, 일단 이렇게 치고 나와야 되는 흐름인가요?
아, 뚫고 나가서.
예. 잡아만 주면 이거는 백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이거는 괜찮은데 이제 흑도 이게 승부수가 또 끊어야 될 것 같아요.
또 끊어오겠죠. 네.
그냥 잡는 정도로는 안 되고 이걸 끊어서 이렇게.
음.
어, 이거는 이거, 이거는 근데 백이 너무 초조해 보이는데요.
<laughs> 지금 그 수읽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백이요?
예, 예, 예. 이거는 흑도, 백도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고민이 깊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단수치고 이어야 되나요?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큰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이제 막히는 거 하나가 조금 아프긴 한데 예, 연결을 함, 연결을 하면 되니까.
거의 연결이 될 것 같죠? 네.
그래도 뭐 어지간히 타개는 하지 않았습니까, 백이?
그렇죠. 지금 김명일 선수가 신중하게 수읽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결론은 젖혀도 될 것 같아요.
네.
끊겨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 보이니까.
네. 시간을 살피고 있고요. 시간은 거의 비슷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네. 적절하게 빨리들 잘 뒀어요. 이 정도라면 이제 마지막에 종반전에 나오는 선수들이 그렇게 큰 부담 없이 마무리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잘 도놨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준결승, 결승에 올라가는 팀 정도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기량도 잘 갖춰져 있고 또 시간 사용이라든지 하는 경험이 많기 때문에 시간 사용도 잘하고 있고요.
아, 그럼요. 네.
그리고 내용적인 면도 아직까지는 훌륭해 보입니다.
네. 네. 대학 동문전은 워낙에 그 재밌는 룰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실력도 중요하지만 경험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실력 더하기 경험 더하기 또 이제 또 빨리 좀 속기 바둑이니까 좀 빨리 둬야 된다는 거.
음, 속기, 뭐 작전, 여러 가지 요소가 <laughs> 네.
예, 작전, 호흡, 뭐, 예. 일반적인 바둑하고는 조금은 다르죠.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생각을 많이 하네요. 아무래도 젖혀갔을 때 상대가 끊어온 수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듯합니다.
이 릴레이 대국이나 페어 대국 할 때는 딱 이런 자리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이제 포석이나 뭐 이런 쉬운 장면에서는 약간 실수하더라도 만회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데 지금 같은 장면에서는 한번 삐끗했다가는 바로 끝나니까 또 이제 본인의 책임이라는 또 압박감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손이 쉽게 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네. 혼자 두는 바둑이라면 어차피 내 바둑이니까 저도 내가 지는 거니까.
예, 그렇죠. 예. 혼자 두면 편안하게 그냥 <laughs> 혼자서 책임지면 되는데 김명일 선수가 지금 대국 개시 이후 최대의 장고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게요. 그래서 원래는 그 초반전에서 연세대가 시간이 좀 더 우위에 있었는데 이제 뭐 거의 비슷해졌고요.
네, 지금 거의 차이가 없죠, 지금은.
네. 안병학 선수가 손이 좀 빠른 것 같기도 해요. 네. 자, 젖힐 것이냐, 한 칸 뛸 것이냐.
이렇게 오려다, 오래 들여다보면 못 젖혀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아, 그래.
일단 젖혔을 때 이게 타개책이 보여야 젖히는데 젖히고 끊겼을 때 어, 안, 보, 안 보이면 둘 수가 없죠.
네. 그렇죠. 사실 인간들의 바둑에서는 이 기세라는 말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알파고가 등장하면서 이 기세, 뭐 그런 부분이 많이 축소된 것 같아요.
이제 바둑이 이제 지금보다 훨씬 더 발전을 한다. 기술적으로 훨씬 더 발전을 한다면은 기세라는 말은 이제 나중에 한 백 년, 이백 년 지나면 사라질 수도 있는 단어죠.
음, 사라질 것 같은. 음. 아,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분이 너무 멋있는 이 바둑의 어떤 멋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네.
그렇죠. 이제 그 기원 가서 바둑 구경하다 보면 아이고 바둑 죽, 바둑 지지 사람 죽냐 그러면서 두잖아요.
기세가 있지. <laughs> 네.
예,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런 게 없으면 너무 피도 눈물도 없고 냉정하니까 바둑이 별로 재미가 없어지죠.
네. <laughs> 네. 자, 하지만, 네.
그런 의미에서는 젖혀야 되는데 김명일 선수 장고하는 모습이 저는 여기 왠지 뛸 것 같아요.
음, 지금, 네.
아니면은 뒷선수한테 패스인데.
어, 지금 시간이 <laughs> 그렇게까지 사용할 수 있을지.
<laughs>
다시 한번 예상을 좀 해볼까요? 젖혔을 때 흑이 끊어온다면 백이 무난하게 타개하는 방법은?
네. 네, 저는 그냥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저라면 이렇게 그냥 알기 쉽게 단수 치고 이것도 그냥 아예 확실하게 해버리고 있고 연결하면 한 요, 예, 여기 막으면 한 요만치 뛰면은 큰 문제는 없어 보이거든요.
네. 단수 쳐버리고 연결하는. 네.
예.
네.
그러면 뭐 백도 어차피 흙 모양이 좋은 자리였으니까 백도 이 정도 연결이라면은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렇죠. 백두 점은 뭐 지금 그렇게 큰 요석은 아니니까요.
그냥 집으로 치면 넉집이니까요.
네, 네.
나중에 뭐 이런 데 두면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별것도 없어요. 요것만 놓고 본다면.
선수 교체 오 분 전입니다.
네. 그럼 충분히 젖혀도 되는 장면인데요.
네.
네, 떨립니다.
네, 이거는 패스죠. <laughs>
아, 시간 역전됐어요. <laughs> 설마 여기서 넘기려는 건가요?
지금 시간이 예를 들어서 한 일, 이 분 정도만 여유가 있다면, 그것만 견디면, 견뎌야 된다면 안 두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자, 지금은 거의 뭐 자신이 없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너무 오래 들여다봤어요.
네. 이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안병학 선수는 마음이 좀 더 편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부, 부담 없이 일어서면 되니까 이제는.
네. 네. 자, 시간을 살피고 있는 안병학 선수고요. 양팀 모두 삼 장에는 최강의 에이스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젊은, 젊은 피죠.
네.
지금 나온, 현재까지 나온 선수들 중에서 가장, 아,
아, 독특한 수가 등장을 했어요.
저 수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글쎄 이게 지금 이쪽 젖히는 것과 여기 연결 맛보기로 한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쪽을 늘면은 여길 두겠다는 뜻인데 여기 끼우는 것도 있고요.
음.
나중에 이제 이렇게 잡는 것까지 남으면 집도 어지간히 나고 여기도 있고 조금은 백이 섭섭한 거 아닙니까?
아, 그런가요?
예, 그냥 젖혀도 됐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으로는.
네.
근데 지금 안병학 선수도 손이 빨리 안 나오네요.
네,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던 수기 때문에.
예. 아, 안병학 선수 생-, 입장에서는 이것까지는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중, 이쪽 어디 보강하고 뭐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보강하고 젖힐 때 늘어서 이거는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
흑의 입장에서는.
아.
집도 그래도 한 십여 집 이상 벌었고
선수 교체 삼 분 전입니다.
네.
확실하게 연결했고 아직까지 공격 대상이거든요.
네. 아, 아직 미생마니까.
예, 이렇게 돌 수도 있겠습니다. 흑은.
아.
왜냐하면은 우변도 나중에 흑이 조금만 돌이 쌓이면 강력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돌이거든요.
네. 음, 네. 그렇다면 공격을 좋아하는 기풍이라면 이 그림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네요.
네, 충분히. 예. 흑은 양손의 떡이라고 봐야 돼요.
네.
두 가지 중에 다 선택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고 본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수는 약간은 문제 여지가 있는 수법입니다.
아, 그렇게 썩 좋은 수라고 보긴 어렵군요.
네, 젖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자, 상대의 고민 끝에 나온 한 수에 안병학 선수도 쉽게 착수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늘따라 이, 예, 중장 대결이 왜 이렇게 길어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계속 저희의 예상을 빗나가는 수들이 등장하고 있네요.
<laughs> 아, 붙였어요. <laughs> 그래도 그 수는 척 봤을 땐 그냥 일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젖히면?
예, 젖히면 끼우고 단수침은 이어서 어차피 두 개 중에 하나는 끊을 수 있다.
네.
예, 보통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두고 나가면 백을 아직도 겨냥하면서 여차해서 여기까지 넘어가면 집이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음. 건너갈 수도 있다. 네.
예, 안병학 선수가 붙인 승 그래도 괜찮아 보여요.
네.
뭐 다른 방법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백이?
네네.
예, 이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 뭐 다른 거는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이거 할 때 끼우, 끼우겠다는 뜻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예, 똑같이 뛰어나가고 아, 이 뭐 이런 지금부터 또 새로운 한 판이 될 것 같아요.
뛰어나가서? 네.
근데 이게 지금 흑돌도
선수 교체 일 분 전입니다.
그니까요.
이게 약간 약하고 이것도 예,
흑돌도 예, 좌변이 영향을 받아요. 자, 이 진행은 어떨지.
이거 뭐 모르는 승부 같은데요. 앞으로 가야 될 길이 멀고도 험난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결국은 이제 종장 송재환 선수와 정관영 선수의 대결에서 승패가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아마 양 팀에서 또 그런 작전을 짜기도 했을 거예요.
네.
삼 장이 최대한 많이 두게 하는.
선수 교체 삼십 초 전입니다.
네, 지금 백이 위로 젖히는 수 이외에 다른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아래로 젖히면은 한 늘거나?
십 초 전 구, 팔, 칠, 육, 오,
흑이 충분히 둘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요.
네,
사, 삼,
연결하기도 쉽지 않아 보이고.
그렇죠.
예.
이, 일.
아래 위 다 연결하긴 어렵겠죠.
제 눈엔 이거밖에 안 보이는. 아, 예, 역시.
아, 여기서 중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laughs>
네, 두 선수 그렇게 많이 두진 않았어요. <laughs> 자, 하지만 아주 치열했던 중반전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종반전에서 승부가 가려집니다. 오늘 바둑의 운명 잠시 후에 함께 하시죠.